안녕하세요. 최영옥다육하우스입니다. 제가요, 여기 원숭이 꼬리 선인장을 여기서 하우스에서 키우고 있었어요. 근데 이렇게 분에 넘쳐가지고 들어갈 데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꽃담 다육 스토리에서 여기 요 화분을 주문을 했어요. 그런데 농화분인데 굉장히 커요. 길이가 한 40cm 정도 되고 지름이 한 18? 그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화분이 적어서 좀 큰 데로 옮겨주려고 제가 분갈이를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꽃담 다육 사유 사장님이 제 마음을 이해를 어떻게 잘 하시는지 제 마음에 쏙 들어갔다 나오셨나 봐요. 제가 이런 향초가 한번 사고 싶어서 좀 그랬었는데 요거를 이렇게 선물로 주셨어요. 아우, 이거의 향이 굉장히 좋으네요. 쓰기도 아까운 그런 향초인 것 같아요. 먼지가 많이 나네요. 깊어서 마사를 조금 많이 넣었답니다.
그냥 하려니까 가시가 있어서 조금 따가워서 장갑을 좀 꼈어요, 제가. 뿌리가 많이 떨어지고 굉장히 건강해요. 누가 요 자구를 떼어갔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좀 속상했답니다. 사각분에 있어서 이 수형이 사각으로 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동근분에다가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한번 식재를 한번 해줘 보겠습니다. 화분에 사이즈가 딱 맞는 것 같으네요.
이렇게 해서 마사를 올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원숭이 꼬리 분갈이를 완성을 했습니다. 예, 멋진 화분에서 오래오래 건강하게 잘 커라.
이렇게 해서 완성했습니다. 예쁘지요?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